시설물 관리를 연구하는 김정곤 티비의 김정곤입니다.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보통 아파트의 급수시설의 구조는 아파트 지하에 펌프실이 있고요. 펌프실에는 지금 이 부분이 급수 모타라고 생각을 해주시고, 이 부분이 MCCB, 배선용 차단기죠. 배선용 차단기. 이 부분이 floatless level switch, 그 옆에 있는 게 MC, 즉 magnet contact입니다. 지금 이 플라스틱 통이 이 아파트의 한 동이라고 생각해 주십시오. 이 A라는 동의 옥상에 고가 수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고가 수조는 멀리 떨어져 있는 지하, 지하 펌프실에 있는 지하 저수조에서 급수펌프를 통해서 이렇게 옥상으로 배관을 통해서 물이 급수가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벌써 이게 이십 층 아파트라고 한다면 이십 층 아파트의 옥상에 있는 이 고가수조 물탱크는 벌써 지상에서 한 층에 삼 미터, 삼 미터씩이니까 이십 층이니까 육십 미터, 육십 미터 위치에 있고요. 그리고 이 동은 이 지하에 있는 펌프실과 또 약 한 육십 미터 거리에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펌프의 구동은, 이 펌프의 가동은 이 floatless level switch에 의해서 가동이 되고요. 이 floatless level switch는 이원, 이투, 이쓰리, 즉 이 전극봉에 연결된 라인에 의해서, 시그널에 의해서 이 펌프가 가동이 되어서 급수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옥상에 가시게 되면 이렇게 전극봉이 세 개의 전극봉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물론 저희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신 분이 질문을 하셨습니다. 이 세 개의 전극봉을 가지고 low alarm과 high alarm이 가능한가? 물론 불가능합니다. 이원, 이투, 이쓰리는 이 급수펌프의 가동과 중지만 가능할 뿐이지 high alarm을 하려면 두 가닥의 전극봉을 더 넣어야 됩니다. 그래서 실무적인 부분, 현장에 있어서의 이 전극봉은 다섯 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세 가닥은 이원, 이투, 이쓰리는 이 펌프의 가동과 관련이 있고요. 나머지 두 가닥은 high alarm과 low alarm의 시그널에 주는 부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토탈적으로 네, 다섯 개의 전극봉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이 전극봉 중에서 이 검정색 가장 긴 선이 이쓰리, 그 다음에 이 청색의 전극봉이 이투, 이 노란색의 전극봉이 이원으로서 이쓰리가 가장 길고 그 다음에 이투가 중간 거, 이원이 가장 짧습니다. 이 급수 설비의 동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MCCB, 즉 어, 차단기의 전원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차단기의 전원을 올리기 전에 fluteless level 스위치의 제품 설명을 잠시 드리면요. 이 접점에 대한 부분은 앞전 동영상에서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도록 하고요. Fluteless level 스위치의 이 indicator는 배수 펌프를 사용했을 때와 급수 펌프를 사용하였을 때의 이 indicator가 나타나는 점등이 정반대입니다. 즉 배수 펌프로 동작을 시켰을 때는 평소에는 꺼져 있다가 동작을 할 때 점등이 되고요. 반대로 급수 펌프 용도로 사용을 했을 때는 이 fluteless level 스위치의 이 표시등, 즉 indicator가 평소에는 켜져 있다가 동작을 할 때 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즉 배수 펌프의 동작과 그 다음에 급수 펌프 할 때의 이 fluteless level 스위치의 이 indicator 표시등은 정반대이다. 그래서 이 전원을 엠씨씨비를 올리게 되면 급수시설의 fluteless level 스위치를 사용을 할 때는 바로 이게 점등이 되도록, 되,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전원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전원을 인가시키니까 바로 indicator가 동작을 할 수 있는 걸, 동작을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부분이 전극봉 이쓰리, 이투, 이원이 이 아파트의 옥상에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시그널이 물이 점점 점점 이제 밑에 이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물을 빼서 쓰게 되면 이 고가수조에 있는 물이 점점점 수위가 내려가겠죠. 수위가 내려가면 이 원, 이 투, 이 쓰리 중에서 이 쓰리는, 이 쓰리는 가장 기니까, 그죠? 항상 물에 잠겨져 있고, 고가수조의 수위에서 가장 짧은 전극봉 이 원이 이렇게 먼저 물에서 빠져나올 겁니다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또 세대에서 물을 점점점 쓰게 되면 이번에는 이 투가 이렇게 물에서 빠져나오게 되면 이제 이 고가수조에 물이 부족하니까 펌프실에 펌프를 돌려서 이 동에 급수를 해달라, 이렇게, 어, float, floatless level switch에 시그널이 들어가는 것이죠. 그러면 지금 이렇게 펌핑이 돼서 계속해서 이 동에, 이 A동에 물이 급수가 되면 점점점 이 고가수조가 물이 차오르겠죠. 차오르면 중간에 있는 전극봉 이 투가 먼저 이렇게 물이 물에 잠겨지겠죠. 물에 잠겨진 다음에 자, 가장 짧은 이 원이 물에 이렇게 담기게 돼 있죠. 이렇게 물에 담기게 되면 이렇게 펌프가 이미 고가수조에 물이 충분히, 어, 받쳤으니까 펌프를 정지해달라, 이렇게 이 원, 이 투, 이 쓰리가 이 floatless level switch에 시그널을 보내게 되면 이 floatless level switch가 magnet contact를 동작을 끊으면서 지 자신이 이 인디케이터, 즉 표시등이 램프가 불이 들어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이 아파트 A동의 급수 설비가 어떤 메커니즘에 의해서 지하 저수조에 있는 물이 고가 수조로 물이 이동을 해서 이렇게 이 A동의 주민들이 물을 사용할 수 있는지 동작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급수 펌프가 floatless level switch에 의해서 이 원, 이 투, 이 쓰리가 이렇게 A동의 옥상의 고가수조에 설치되어 있죠. 그래서 이 쓰리가 가장 긴 선, 이 투가 중간선, 이 원이 가장 짧은 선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대, 여기에 사는 주민분들께서 물을 빼서 쓰게 되면 이 고가수조가 점점 점점 수위가 내려가게 되죠. 수위가 내려가는 만큼 이 수위의 전극봉이 드러나게 되겠죠. 그래서 제일 먼저 드러나는 것은 가장 짧은 이 원이 이렇게 드러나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투가 드러나게 되면 이제 펌핑이 시작됩니다. 이렇게 펌핑이 시작이 돼서 옥상에 있는 고가수조로 물이 계속 공급이 되게 되면 이 고가수조에 물이 차올라서 점점 점점 올라가게 되면 중간에 있는 이 투가 가장 먼저 이렇게 수위가 네, 물에 담겨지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짧은 이 원의 위치까지 물이 올라, 올라오게 되면 이렇게 정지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인디케이터는 이 floatless level switch의 인디케이터는 정지됐을 때 불이 들어오고 동작을 할 때 불이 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배수 펌프를 사용할 때와 전혀 다른 인디케이터의 점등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.
이 이원, 이투, 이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고가수조와 일 층, 그러니까 지하와의 관계는 이십 층이라고 가정을 한, 한다라면 일 층에 삼 미터씩이니까 네, 육십 미터가 되겠죠. 이 육십 미터에서 또 지하에 있는 펌프실까지 약 한 육십 미터 정도 또 거리가 떨어져 있으니까 이 시그널 이 세, 이 세 가닥은 약 백이십 미터 정도 고가수조와 지하 저수조와 floatless, 그러니까 지하 저수조에 있는 floatless 레벨 스위치 센서 부분, 그죠? 이 부분과 떨어져 있죠. 백이십 미터면 상당한 거리인데요. 그래서 이 한 가닥이 지금 이, 어, 이 부분 검정색이라고 할까요? 이 검정색 한 가닥이 중간에서 잘렸습니다. 쥐가 물어뜯었든 고양이가 물어뜯었든 아니면 어떤, 어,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누-, 누설 전류가 생겼거나 누전이 발생됐거나 어찌됐든 이제 더 이상 이 검정색은 도통 테스트를 해보니까 도저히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지금 이제 두 가닥만 남게 되는데요. 백이십 미터 되는 선을 이 검정색, 검정색 선을, 선을 뭐 수월하게 빼서 교체하기는 사실 쉽지가 않고요. 당장 네, 복구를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복구를 해야 될까요? 그래서 이 두 가닥만 가지고도 이 급수 펌프를 자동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이 이쓰리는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쓰리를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미 이쓰리는 쥐가 갉아먹어 가지고 그 기능을 상실을 했습니다. 자, 이쓰리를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쓰리는 더 이상 이제 사용을 할 수 없는 전선이 되고 말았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쓰리가 잘려서 더 이상 사용을 못하고 이제 두 가닥의 어, 센서 라인만 남았습니다. 네, 이 A동의 고가수조에서 지하 저수조까지 백이십 미터의 세 가닥 이원, 이투, 이쓰리 시그널을, 어, 시그널을 보내는 세 가닥의 전선 중에서 한 가닥이 이상이 생겨서 두 가닥의 전선을 가지고 이 급수 펌프를 자동으로 운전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이 오뚜기 스위치입니다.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오뚜기 스위치는 이 오뚜기 스위치 자체 안에 마이크로 스위치가 있죠. limit 스위치가 있어서 이게 뜨개의 역할을 해서 위로 떴을 때, 아, 위로 올랐을 때, 그리고 물이 내려가서 밑으로 향했을 때, 또는 이 고가수조에 물이 차올라서 위로 떴을 때, 그 다음에 물을 점점 사용을 해서 밑으로 갔을 때, 이 위아래로 이 안에 들어있는 구슬이 움직여서 limit 스위치를 건드리겠죠. 고가 수조의 수위 조절은 이 부분, 이 추를 위로, 밑으로 내리거나 위로 올리면서 조절하면 되겠죠. 그러면 이 수위를 네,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오뚜기 스위치 비접점을 이용을 하게 되면 지금 상태는 비접점이 붙어 있는 상태죠. 그래서 A동의 주민들께서 물을 점점 빼쓰게 되면 이 고가수조가 수위가 내려가므로 점점 이 오뚜기도 내려가면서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렇게 limit 스위치가 동작을 하고요. limit 스위치가 동작을 한다는 것은 비접점이 끊어진다는 얘기죠. 이렇게 끊어지면 네, 펌프가 가동이 됩니다. 그러면 펌프가 가동이 되어서 이 펌프가 계속 펌핑이 되면 백오십, 백이십 미터에 있는 이 고가수조의 물이 어느 정도 계속 수위가 올라가겠죠. 점점점 올라가면 이 오뚜기 스위치가 이렇게 적당한 스위치에 오르게 되면 이 비접점이 다시 붙게 되어서 이 펌프가 이렇게 급수 펌프가 네, 중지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런 원리로 예, 이런 원리로 이 오뚜기를 가지고 라인 두 개로 어, 급수 펌프의 자동 제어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수위가 내려갔죠. 수위가 내려가서 오뚜기가 밑으로 향했습니다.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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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A동에 A동에 이 급수 펌프가 물을 공급을 하고 있다가 수위가 수위가 어느 정도 올라오게 되면 오뚜기가 위로 올라가겠죠. 부력 때문에 오뚜기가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붙어서 급수펌프가 중단되는, 네, 급수, 급수펌프가 정지되는 시스템으로 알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설물 관리를 연구하는 김정곤티비의 김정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